안녕하세요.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건강누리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파에 대해 모든 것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구워서 먹기도 하고 생양파로 섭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함부로 이 음식과 함께 양파를 먹으면 치매와 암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파 효능 먼저 알아보고 양파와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 3가지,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양파의 효능 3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우리 식탁에서 자주 사용되는 채소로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어떤 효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심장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자주 섭취하는 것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양파는 비타민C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양파의 항균 작용은 감염 예방에 기여하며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건강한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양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소화 개선입니다. 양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양파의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시켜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양파는 소화를 돕는 효소를 포함하고 있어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파의 건강 효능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쉽게 식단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조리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양파와 먹으면 큰일 나는 음식 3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많은 요리에 활용되는 식재료로 건강에도 유익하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문제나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들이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유입니다. 양파와 우유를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양파의 소화 효소와 우유의 단백질이 서로 충돌하면서 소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강한 성질과 우유의 차가운 성질이 결합할 경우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파를 섭취한 후에는 일정 시간 동안 우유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구운 고기입니다. 양파는 고기 요리에 자주 사용되지만 구운 고기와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운 고기는 고온에서 조리되어 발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며 양파의 성분이 이러한 물질과 반응하여 소화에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름진 고기와 양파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디게 진행될 수 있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식초입니다. 양파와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위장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초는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 양파의 성분과 결합할 경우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민감한 사람들은 양파와 식초를 동시에 섭취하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양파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양파는 건강에 유익한 식재료이지만 특정 음식과의 조합에 따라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양파를 적절히 활용하고 다른 음식들과의 조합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이제 양파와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 알아볼까요? 양파는 특유의 맛과 향으로 많은 요리에 활용되며 건강에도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닭고기입니다. 양파와 닭고기의 조합은 매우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양파는 닭고기의 풍미를 한층 더해주며 동시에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닭고기를 볶거나 구울 때 양파를 함께 넣으면 더욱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의 항산화 성분이 닭고기의 영양을 보완해 주어 건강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토마토입니다. 양파와 토마토는 서로의 영양소를 보완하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파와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스튜에 넣어 조리하면 맛뿐만 아니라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재료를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달걀입니다. 양파와 달걀의 조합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양파를 볶아서 달걀과 함께 스크램블하거나 오믈렛을 만들면 풍미가 한층 더해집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양파는 소화에 좋은 식이섬유를 제공해줍니다. 이 조합은 아침 식사로도 훌륭하며 영양가 높은 한 끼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양파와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양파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리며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여러분도 이 조합들을 활용해 더욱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즐겨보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